우리는 인생을 살며 수없이 많은 관계를 만납니다. 기대했던 만큼 실망도 겪고 믿었던 만큼 상처도 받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람에 대한 미련보다 사람에 대한 회한이 더 커집니다. 왜 내가 도와준 사람에게 등을 돌림당했을까? 왜 선의가 배신으로 되돌아올까? 이런 질문을 가슴에 품은 채 하루를 마무리한 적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 그 상처를 조용히 안고 살아갑니다. 어느 날은 문득 내가 한없이 작아진 것 같고 누군가에게 이용당했다는 생각에 서러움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다잡고 이렇게 다짐하게 되죠. 다시는 먼저 손 내밀지 말자. 이제는 아무에게도 마음 주지 않겠다. 하지만 그 상처를 껴안은 채 다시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지 않게 된다면 우리는 조금씩 삶의 온기를 잃게 됩니다. 타인과의 관계뿐 아니라 나 자신과의 관계까지도 서서히 무너져 내립니다. 오늘 당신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런 상처 속에서도 끝내 자신을 잃지 않았던 존재의 이야기입니다. 법정 스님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다시 풀어낸 설화 어진 사슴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동화나 우화가 아닙니다. 은혜를 배신당한 존재가 끝내 자비를 잃지 않았던 이야기이며 상처받고도 복수하지 않는 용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주인공은 구색록이라는 이름의 사슴입니다. 아홉 가지 색으로 빛나는 아름다운 사슴. 숲속의 약한 생명들을 품고 살아가던 존재. 그는 인간에게 가장 큰 은혜를 베풀었지만 그 인간은 결국 사슴을 팔아넘기고 말죠. 배신입니다. 말로는 고마웠다 했지만 결국 자신의 이익 앞에서는 은혜를 외면한 선택. 그런데 놀랍게도 사슴은 분노하지 않습니다. 그저 담담하게 인간의 연약함까지 품어내며 말합니다. 그 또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니까요. 이 한 문장에는 많은 것이 담겨 있습니다. 이해와 용서, 내려놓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 자신의 평화. 법정 스님은 이 사슴을 통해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로워지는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길은 복수가 아닌 용서에, 증오가 아닌 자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비는 결코 약함이 아닙니다. 마음이 여린 사람이 하는 선택이 아니라 마음이 단단한 이만이 내릴 수 있는 선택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오늘 우리는 묻게 됩니다. 나는 지금 누구를 미워하고 있는가? 그 미움은 내 마음을 얼마나 무겁게 만들고 있는가? 그리고 그 질문의 끝에서 만나게 되는 말. 이대로도 괜찮다. 이제 마음속 짐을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어진 사슴의 이야기와 함께 다시금 따뜻한 나 자신으로 돌아가는 길을 걸어가 보시겠습니까? 지금부터 함께 천천히 걸어가 봅시다. 먼 옛날 인도의 갠지스강 근처 울창한 숲속에는 구색록이라는 이름의 특별한 사슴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몸은 아홉 가지 빛깔로 물들어 있어 마치 신령스러운 존재처럼 보였고 그 자태는 이 세상 어느 것도 비교할 수 없는 숲의 신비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구색록이 진정으로 특별했던 이유는 겉모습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따뜻한 마음과 어진 성품을 지닌 존재였습니다. 숲속의 모든 동물들이 존경하며 의지할 수 있는 사슴, 약한 자들을 돌보고 서로 다투는 짐승들 사이를 조율해주는 중재자이자 아픔을 가진 이들을 감싸주는 보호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짐승들을 구했으며 험한 숲을 지나던 길 잃은 동물들을 바래다주고 먹을 것이 없는 시기엔 자신이 아껴둔 나뭇잎과 열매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숲의 모든 생명체들이 말하곤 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사슴이 아니라 숲의 어른이다. 그러던 어느 날 장마철 불어난 갠지스강 근처에서 구색록은 물살에 휩쓸려 허우적대는 한 인간을 발견합니다. 그는 익사 직전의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물살은 강했고 구해주는 이는 없었습니다. 구색록은 잠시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자신도 위험에 처할 수 있었지만 그는 곧바로 강물 속으로 뛰어듭니다. 사슴의 날렵하고 강한 다리는 무서운 물살을 가르며 곧장 그 사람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는 온몸으로 그 인간을 감싸 안고 가까스로 강가로 끌어올립니다. 그 후 그는 인간을 숲의 따뜻한 언덕 위로 데려갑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비치는 곳, 그늘진 나뭇가지 아래 사슴은 자신의 체온으로 그를 덮어주며 ip사귀로 퍼올린 물을 마시게 하고 말라있던 열매들을 모아 죽처럼 만들어 먹입니다. 며칠이 지나 그 인간은 서서히 몸을 회복합니다. 그는 사슴을 바라보며 눈물 어린 목소리로 말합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당신은 제 생명의 은인입니다. 가진 건 없지만 언젠가 반드시 이 은혜를 갚겠습니다. 사슴은 그 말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 속의 진심을 믿고 싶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조심스레 기대를 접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바라는 마음 없이 베푸는 존재. 그저 살아있는 모든 것이 평화롭기를 바랐던 사슴이었죠. 구색록은 그 인간이 길을 잃지 않도록 끝까지 안내해주고 헤어지는 순간까지도 묵묵히 곁에 서 있었습니다. 인간은 여러 번 뒤돌아보며 사슴을 향해 고개를 숙이고 조심스럽게 숲을 떠납니다. 숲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고 사슴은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도시로 돌아간 인간은 처음엔 조용히 살아갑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가 겪은 기이한 경험은 점점 그를 들뜨게 만듭니다. 구색록 사슴. 황금빛 몸을 가진 그 존재는 그저 숲의 생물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무언가였고 그 기억은 욕심이라는 이름으로 변해갑니다. 그는 결국 왕을 찾아갑니다. 전하, 세상 어디에도 없는 황금빛 사슴이 숲에 살고 있습니다. 왕은 그 말을 듣고 눈을 반짝이며 말합니다. 황금빛 사슴이라. 직접 보고 싶구나. 잡아오면 큰 상을 내리겠다. 그렇게 사냥떼가 숲으로 향합니다. 사슴은 이미 이 모든 상황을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숲의 바람이 이상하게 불고 짐승들의 발소리가 평소보다 불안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알았습니다. 그 인간이 자신을 팔았다는 사실을. 하지만 사슴은 도망치지 않습니다. 그는 조용히 사냥떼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잡으려 하지 마십시오. 내가 직접 왕에게 가겠습니다. 그 대신 숲의 생명들에게 해를 끼치지 말아주십시오. 왕 앞에 선 사슴은 겁내지 않습니다. 온몸은 빛나고 눈빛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왕은 그를 보고 놀랍니다. 이토록 아름답고 당당한 사슴이라니. 왜 도망치지 않았느냐? 사슴은 조용히 입을 엽니다. 그 인간이 나를 배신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왕은 더욱 놀라며 묻습니다. 왜 원망하지 않는가? 사슴은 이렇게 답합니다. 그 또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사람을 이기적으로 만들고 때로는 자신도 원치 않는 선택을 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나는 그를 이해합니다. 그 순간 왕의 눈가에 물기가 맺힙니다. 그는 사슴 앞에 무릎을 꿇고 말합니다. 나는 너처럼 자비로운 존재를 본 적이 없다. 왕은 사슴에게 다시 숲으로 돌아갈 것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보낸 사냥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슴은 우리 인간이 따라야 할 길이다. 우리는 때때로 약속을 잊고 두려움 속에서 옳지 않은 길을 택하지만 오늘 이 사슴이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었다. 사슴을 배신한 인간은 두려움에 떨며 벌을 기다리지만 왕은 그를 벌하지 않습니다. 사슴이 그렇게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슴은 아무런 원망 없이 다시 숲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숲은 그를 조용히 반깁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숲은 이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구색록 사슴이 보여준 자비는 숲의 생명들뿐 아니라 이야기를 전해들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법정 스님은 어진 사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깊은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자비는 약함이 아니라 가장 강한 마음의 표현이라는 사실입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상처를 받습니다. 믿었던 친구에게, 가족에게, 혹은 내가 정성을 다했던 누군가에게서. 그리고 그 상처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잊은 척하지만 마음 한켠에선 여전히 그날의 말과 표정을 떠올리며 잠 못 드는 날도 있었을 것입니다. 법정 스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그 미움이 당신을 더 평화롭게 만들어 주었는가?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은 뜨거운 숯을 움켜쥐고 그것을 던지려는 것과 같다. 가장 먼저 데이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이다. 이 얼마나 깊고 명료한 표현인가요? 우리의 분노는 그 사람을 향해 가는 것 같지만 실은 우리 자신을 태우고 있는 불덩이일지도 모릅니다. 그것을 움켜쥐고 있는 한 진짜 상처받는 건 결국 내 마음인 거죠. 사슴은 자신을 배신한 인간을 향해 복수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도망치지도 않았고 원망의 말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의 두려움과 연약함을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 순간 사슴은 단순한 생명이 아니라 깨달음을 가진 존재로 우리 앞에 서게 됩니다. 이 장면은 법정 스님이 전하는 궁극적인 메시지와 맞닿아 있습니다. 자비란 내가 먼저 손해를 보는 선택이 아닙니다. 자비란 내 마음을 불태우지 않는 선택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흘려보내는 것. 이 단순하지만 어려운 진리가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법정 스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선택이 아니라 마음이 깊고 단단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용기라는 것도 함께 알려주십니다. 어진 사슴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받은 상처보다 더 위대한 것은 내가 그것을 어떻게 품고 살아가는가이다. 이제는 미움에서 벗어나 나를 위한 평화를 선택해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는 돌아보면 살면서 받은 상처보다 내가 알게 모르게 남긴 상처들이 더 많았는지도 모릅니다. 가족에게, 친구에게, 그리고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때로는 의도치 않게, 때로는 내 마음을 이해받고 싶어서 그렇게 서로를 향한 상처는 말없이 쌓이고 마음속에 깊은 주름을 남기곤 했습니다. 살아오면서 우리는 참 많은 것을 감내하며 버텨왔습니다. 희생이라는 이름으로, 책임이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나 자신을 얼마나 돌보았는지는 문득문득 되묻게 됩니다. 나는 내 마음을 얼마나 이해해 주었는가? 나는 나에게도 따뜻했는가? 어진 사슴의 이야기를 따라오며 우리는 다시금 마음의 언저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사슴은 배신을 당했지만 결코 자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원망하며 자신을 무너뜨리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인간의 연약함을 이해하려 했고 두려움에서 비롯된 어리석은 선택조차도 그 사람의 몫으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 용서와 자비는 그 어떤 복수보다 위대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사슴 자신을 평화로운 존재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법정 스님은 자비를 이렇게 말합니다. 자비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길입니다. 시니어의 삶은 자주 고요하지만 그 고요함 속엔 수십 년을 살아낸 사연과 감정이 소리 없이 누워 있습니다. 그것들을 외면하지 않고 끌어안고 이해해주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어른이 된다는 의미 아닐까요? 자비는 세상을 바꾸는 무기가 아닙니다. 자비는 내 안의 미움을 씻어내는 맑은 샘물입니다. 그 자비를 오늘 내 마음에 한 모금 떠서 마셔보세요. 누군가를 용서하는 일은 결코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제껏 지쳐온 내 마음을 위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합니다. 이젠 내가 나를 이해해줘야 할 때다. 이젠 나에게 따뜻해질 차례다. 어진 사슴의 마지막 장면처럼 당신도 당신만의 숲으로 돌아가 조용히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숲에서 들려오는 바람 소리처럼 당신의 삶도 조용하지만 아름답게 울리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누군가의 기대를 저버렸을지도 모릅니다. 또는 누군가가 나의 진심을 외면한 기억에 잠 못 이룰 때도 있겠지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살아낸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적어도 한 번은 누군가를 살렸고 한 번은 누군가에게 빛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어진 사슴의 이야기처럼 누군가를 도왔던 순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배신으로 되돌아왔다 해도 그 순간의 진심까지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법정 스님은 그런 우리에게 말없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 또한 삶이 가르쳐주는 과정입니다. 자비란 결국 나를 보호하는 가장 조용하고 단단한 방패입니다. 누군가를 용서하는 순간 내 마음에 평화가 찾아오고 그 용서가 반복될수록 우리는 더 깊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이미 삶의 많은 고비를 건너온 사람입니다. 수없이 다치고 무너지면서도 다시 일어선 당신이기에 지금 이 한마디가 더 크게 다가오기를 바랍니다. 이대로도 괜찮습니다. 무엇을 더 갖지 않아도, 누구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비로소 나를 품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사슴처럼 말없이 견디고 끝내 품어낸 사람, 그런 당신의 하루는 지금도 누군가에게 울림이 됩니다. 오늘 법정 스님의 이야기를 따라 걸어온 이 시간, 당신 마음의 짐이 조금은 가벼워졌기를 바랍니다. 앞으로의 시간은 누구를 미워하기보다 나를 더 이해하는 날들이 되기를, 누군가에게 보이기보다 나 자신에게 더 진심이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으로, 다시 걸어갈 수 있는 힘으로 오늘을 마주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걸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지금도 이대로도 충분히 아름다운 사람입니다.